그래서 그 춤추고 이렇게 그리고 거기서 그냥 뭐 먹을 때 우리 아는데 방을
감사합니다.
이거 내 집 할 때 잘 팔아야 돼. 그래서 안 맞으니까.
음.
삼 밀리미터가 있고요. 이 밀리미터가 있고요.
네.
그냥 이 밀리미터 조그만 거 쓰고 이거 이거 그 정도?
네. 음.
어? 실리콘이 있고요. 투명이 있고요. 이거를 무조건 여기요. 너무 두꺼워.
이게 얇잖아. 얇은 걸로 이거는 그냥 투명으로 된 하트 모양인데 이것도 필수템으로 기본으로 있어야 할 아이템인 것 같아서 구입했고요. 저는 빨간색으로 포인트 주고 싶어서 빨간색 구입했습니다. 쬐끄만 투명한 하트예요. 여름이니까 이런 알록달록한 포인트가 있으면 딱 너무 키치하고 귀엽기 때문에 이것도 구입했습니다. 이것도 투명한 동그라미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것도 포인트 주려고 구입한, 이렇게 다 다른 색상 다 구입하지 않아도 이렇게 합쳐 있는 게 있더라고요. 이것도 포인트 주려고 산 쬐끄만 동그라미들. 어, 이거는 이것도 하트. 하트 덕후가 확실하죠? 이것도 하트인데 이거는 오묘하게 이렇게 펄이 들어간 하트예요. 어, 너무 예쁘죠? 진짜 예쁘다. 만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샀는데 옆에서 너무 예뻐가지고 진주는 아니고 펄 느낌인데 이렇게 스마일 모양이 그려져 있어요. 이거는 딱 만든 비즈들을 걸어줄 체인이에요. 이렇게 체인이죠. 그리고 이거 우리 저번에 비즈 반지 목걸이 만들 때 했던 그런 늘어나는 줄이 아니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딱딱한 낚싯줄이거든요. 요거를 구입하셔야 됩니다. 저는 그때 비즈 사고, 아, 작년부터 산 게 많으니까 작은 스마일들이 많은데 이렇게 좀 다양하게 크기별로 있으면 예쁠 것 같아서 다른 좀 큰 크기들도 구입해봤습니다. 케이스들 구입해야겠죠? 만들 거니까. 왜냐면 여기다 구멍을 뚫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여기 만약에 이 손으로 넣는 스트랩을 할 거면 양쪽에 구멍을 뚫어야 돼가지고, 근데 저는 제가 송곳으로 직접 뚫으려고 했는데 거기 사장님께서 천 원을 더 내면 뚫어주시더라고요. 그 자리에서 바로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뚫어봤고, 어, 그냥 집에서 혼자 셀프로 했을 때 얼마나 다른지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
먼저 이렇게 핸드폰 손에 끼는 스트랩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케이스를 준비하고, 그리고 이거 샀던 이 나사랑 요거를 먼저 연결해 주려고 합니다. 줄을 먼저 만들고 이걸 껴도 상관없는데 저는 먼저 이거를 연결해 주고 끈의 길이를 좀 봐가면서 여기다가 길이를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. 이 뒷부분에 나사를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여기다가 끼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손으로 돌아가는 것도 있고 <clears throat> 완벽하게 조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여러분, 제가 아까 전에 이렇게 이 원래 큰 고리에다가 해서 만들었잖아요. 근데 이게 툭툭 빠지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그냥 이럴 바에 이런 고리보다는 이렇게 겹쳐지는 고리를 사용해서 해가지고 이걸로 다시 해야지 더 튼튼하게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다 만든 다음에 이 사이에 껴도 되지만 이 애초에 이 끈을 여기다 연결하고 고정볼로 찝은 다음에 이 상태에서 넣어주겠습니다. 하면 됩니다. 이제 당겨도 보고요. 확실히 됐나? 저는 지금 같은 디자인을 세 번 만들고 있네요. 그래도 만들었던 거니까 금방 낍니다. 근데 아까 그 고리보다 이 고리가 더 작으니까 좀 더 여유 있게 더 꽂아줘야 될 것 같아요. 고정볼 먼저 넣고 그다음에 끈에 고리 연결한 다음에 슝 하면 이렇게 되죠. 찝어주고 담아주겠습니다. 아까 이 부분도 끈을 짧게 그러면 한 줄이 완성됐습니다.
뭐가 더 본인에게 덜 귀찮냐를 선택하셔가지고 하시면 돼요. 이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. 저는 이 하트 모양 뒤에 스마일이 있길 원해가지고 뒤쪽으로 이번에는 친구한테 줄 새로운 걸 또 만들어 볼 건데 이 아까 진짜 예뻤던 이 펄이 있는 이 하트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처음에 시작할 때는 또 똑같이 나사를 먼저 딱 껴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라색 제일 위에 껴주고 그리고 좀 하늘 색깔 구슬도 껴주고 짠! 이렇게 펄 하트가 주인공이고 여기 밑에 스마일도 포인트로 넣어줬어요. 이렇게 해서 또 하나가 완성됐습니다. 마치 이런 사과 같은 색감 또 껴주고 완성해 보겠습니다. 짠! 이것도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검은색으로 포인트를 준 거고 양옆에 빨간 색깔 하트를 넣어줬습니다. 그리고 또 역시 잊지 않고 스마일을 같이 넣어줬어요. 끝! 끝, 끝, 끝!
이번에는 이 투명한 큰 하트랑 이 동그란, 이게 너무 채도가 진한 빨간색이 아니거든요. 좀 약간 톤 다운된 이 빨간색 동그라미랑 이 털이 있는 스마일을 좀 포인트를 줘서 이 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손으로 딱 핸드백처럼 갖고 다닐 수 있는 이 끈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아까 그 영 점 팔 밀리미터 줄로 원하는 길이만큼 그냥 넣으면 됩니다. 그다음에 이 빨간색으로 넣고 반복되게 넣어주려고 합니다. 하나를 넣고 반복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각자의 취향에 맞게 막 핸드백처럼 길게 하고 싶으면 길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, 저는 근데 또 너무 길면 안 예쁠 것 같아가지고 완성됐습니다. 어떤가요?
Took a turn for something more. Saw the view, but I just got bored. Now I'm running out of time. And I've seen what the locals do.